2020년 5월 20일 민중민주당 밤 필리버스터 라이브 1부 시작하겠습니다. 항쟁의 기관차 6월호 바이러스. 승리를 실현으로 우연히 반복되고 있다. 화폐제도의 근본과 관련해 인류는 1867년 금본위제와 1967년 특별인출권 SDR을 경험했다. 20세기 이래 3대 세계공황으로 1929년 상대적 과잉 생산공황과 1974년 인플레이션 공황, 2019년 바이러스 공황이 꼽히고 있다. COVID-19로 발생한 만큼 2020 바이러스 공황보다 2019 바이러스 공황이 맞겠다. 1944년 7월 IBRD, ADB, IMF의 브레튼우즈 체제와 2014년 7월 NDB, AIIB, CRA의 포르탈레자 체제의 대비도 인상적이다. 자본주의 사회를 자동차에 비유한다면 그 운전수는 대체 누구인가? 미국 사회의 주인이 미국민이고 백악관의 주인이 대통령이라고 믿는 것은 순진하다. 월가의 지지를 받지 않고 막대한 선거 자금을 끌어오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미 대선이 아니다. 실제로 집권 후 보통 대통령 비서실장이 되는 선거 책임자들의 주된 역할 중 하나가 여기에 있다. 월가는 은유적 표현이고 그 과학적 실체는 금융자본 집단이다. 산군 복합체, 다국적 기업, 초국적 자본의 개념도 다 여기에서 나온다. 연준, FED, 유럽중앙은행, ECB가 그 상위에 포진한 국제결제은행 BIS의 정책도 희한한 곳에서 비롯되는 게 아니다. 파월과 라가르드, 트럼프와 마크롱이 동전의 양면처럼 비춰지는 이유도 마찬가지다. 지피지기 백전백승 경구는 역으로 부지피하면 백전백패한다고 가르친다. 자본주의 시스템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정치경제학이 필요하다. 노동계급의 위대한 사상 월가는 일찍이 정치경제학의 중요성을 간파하고 생애 가장 중요한 시기를 그 연구에 바쳤다. 덕분에 노동계급의 전위들이 자본주의 멸망의 확실성을 과학적으로 확신하고 혁명의 승리를 위해 더욱 헌신분투할 수 있게 됐다. 객관적인 법칙은 주체적인 전략 전술을 수립하는 데 필수적인 전제지 전부가 아니다. 자동차의 시스템만을 알고 운전수란 조종자를 몰라서는 과학적인 전략 전술을 수립할 수 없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세계 공황의 폭풍우가 몰려오고 있다. 세계 곳곳에서 전대미문의 경제 침체와 폭발적인 실업 증가로 인한 비명소리가 요란하다. 누군가가 큰 손해를 보고 있고 누군가가 큰 이득을 보면서 양극화는 한 나라 범위를 넘어 전 세계적 범위로 99대 1을 넘어 전례 없이 심화되고 있다. 지금이야말로 정치경제학의 분석력과 지피의 통찰력에 기초한 혁명의 과학적 전략이 필요한 때다. 준비돼 있어야 기회를 잡는다. 광범한 노동자 민중을 교양 조직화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한다. 승리를 필연으로 만들기 위한 제1의 비결은 과학이다. 단호한 북, 평화적 방법이냐 비평화적 방법이냐. 북의 입장은 단호하다. 2016년 5월 북은 7차 당대회에서 평화통일 강령을 삭제했다. 조국의 자주적 평화통일에서 조국의 자주적 통일로 변경하며 비평화적 통일의 길을 열어놓았다. 구체적으로 평화적 방법인 연방제가 실현되지 못하고 남이 흡수통일, 전쟁통일 방식을 고수한다면 북도 그에 상응해 비평화적 방식, 통일대전을 결단할 수밖에 없다고 단언했다. 그리고 2017년에서 19년 3년여간 평화통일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김정은 위원장의 판문점행과 싱가포르행, 하노이행은 비상한 평화통일 의지 없이는 불가능한 행보다. 문제는 미의 태도다. 2019 하노이 회담의 결렬부터 지금까지 트럼프 정부가 보인 제국주의적인 본색과 이를 추종하는 문재인 정부의 친미 사대주의적인 모습은 북 최고 지도부로 하여금 마지막 기대를 접게 하기에 충분했다. 지금 북은 새로운 길을 따라 연말 시한 너머 웅대한 작전, 원통의 선언 내용 정면 돌파전으로 새로운 전략 무기면서 충격적인 실제 행동을 노린다. 모두 2019년 1월 1일 신년사에부터 그해 연말 7기 5차 당 중앙위 전원회의 보고문까지 가장 권위 있게 피력된 단어들이다. 2020년부터 3월과 4월 전술 미사일 포 시험들과 북 배포들 그리고 결정적인 김정은 위원장의 은신 전술까지 모두 하나의 맥락이다. 김정은 위원장의 안위를 반드시했던 제국주의 나팔수들은 5월 1일 순천리 비료 공장에서의 출연으로 단숨에 날아갔다. 당연히 김정은 위원장의 잠행은 계속되고 있다. 마치 승리의 보고를 올리기 전까지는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확인하듯 4월 15일 태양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과연 7월 8일 김일성 주석 서거일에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아 경의를 표할 수 있을지에 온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지 않을 수가 없다. 그 사이 최후의 반미 대결전을 마무리할 계획이라면 새로운 전략무기와 충격적인 실제 행동의 실체도 드러나게 될 것이다. 세계는 또다시 핵미사일이 동원되는 전대미문의 세계대전을 눈앞에 두게 됐다. 올해 8월 15일은 조국광복 75돌이고 10월 10일은 조선노동당 창당 75돌이다. 우리 민족에게는 8월 15일이 8.15가 중요하고 북이 결코 간과하지 않을 것이므로 4월 15일부터 넉 달은 가장 비상한 기간이 될 수밖에 없다. 결정적인 북미 대결전이 넉 달의 앞시기에 전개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실제로 트럼프 정부와 문재인 정권은 북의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북의 입장은 이것 아니면 저것, 평화적 방법이 아니면 비평화적 방법으로 하겠다는 것이다. 미 유럽 제국주의는 코로나 팬데믹과 공황적 사태로 정상이 아니다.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 코로나 위기 어디까지 가는가? 4개월을 넘어선 COVID-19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세계 확산이 현재 확진자 400만 명에 이르고 있다. 사망자도 27만 명을 넘어섰다. 1, 2월 1위였던 중은 3월 유럽 위로 확산되면서 지금은 11위에 머물고 있다. 남은 확진자 1만 명대, 사망자 250명대로 한때 2위에서 5월 9일 현재 38위에 있다. 가장 많은 확진자 사망자를 보이는 나라는 미로 확진자 130만 명대, 사망자 7만 명대다. 영해 경우 확진자 20만 명, 사망자 3만 명을 넘어 사망자 수에서 2위를 기록하고 있다. COVID-19는 지난해 말 중 후베이성 우한에서 발견돼 1월 13일 처음 후베이성 밖에서 확진자가 나왔고 중 당국은 1월 23일 우한시의 인구 이동을 막는 봉쇄령을 내렸다. 1월 27일 중해 누적 사망자가 100명을 넘었고 1월 31일 중해 누적 환자가 1만 명을 넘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대륙을 넘어 광범위하게 확산되자 3월 11일 COVID-19에 대해 팬데믹을 선언했다.
2월 중순 미 상원의원이 중우한 연구소에서의 중바이러스 유포설을 제기하자 러 방송에서는 미 바이러스 유포설을 보도했다. 인터넷에서는 음모론의 단골 대상으로 유명한 빌 게이츠 재단에서 바이러스 등 보건문제에 개입하는 데 주목해 코비드-19 사태의 배후와 연관짓기도 했다. 최근 4월 30일 트럼프 미 대통령이 코비드-19 확산에 대한 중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중으로부터 피해 보상을 받기 위해 1조 달러 규모의 관세를 물릴 수 있다고 밝혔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도 5월 3일 코비드-19 발생지로 중우한 연구소를 지목하면서 코비드-19 책임 공방을 2차 무역전쟁으로 이어가려는 의도를 보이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매우 강력한 보고서가 나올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방대한 증거 운운하며 중을 겨냥했다. 미 정부 당국은 자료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추적하겠다고 밝혔다. 미 정부 당국에서 전문가 집단을 대표하는 파우치 소장은 과학적 증거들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공적으로나 의도적으로 조작됐을 리 없음을 강하게 시사한다고 밝혀 이들과 다른 입장을 취했다. 5월 7일 펑파이 신문은 국제학술지 감염, 유전과 진화 최신호를 인용해 최근 런던대 유전자 연구소 연구팀이 데이터 공유를 위해 사용하는 글로벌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전세계 7,600명의 코비드-19 환자에게서 채취한 바이러스 유전체를 분석한 결과 코비드-19가 전세계적으로 확산된 시점은 작년 10월 6일부터 12월 11일이며 이 기간 코비드-19는 자연숙주에서 인류사회로 진입했음을 밝혔다고 보도했다. 또 연구팀은 198개의 돌연변이를 확인했다고 밝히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특징에 대해 모든 것은 모든 곳에 있다고 표현했다. 연구에 참여한 발루스 소장은 이번 연구 결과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래전 수년 전부터 확산됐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배제한다고 짚었다. 또 그는 전 세계 인구 약 10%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돼 집단 면역 형성 가능성이 없다는 것과 동시다발적으로 확산된 만큼 첫 번째 환자를 찾는 것도 의미가 없다고 주장했다. 현재 세계의 공장이라 불리는 중이 코비드-19의 영향으로 1분기 마이너스 6.8의 역대 최악의 성장률을 기록했다. 미 월스트리트 저널은 5월 7일 미의 실업급여 신청 수치를 기준으로 2차 대전 막바지 최악의 일자리 감소의 10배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다. 경제위기 극복 관건은 치료제 개발 등 코로나 상황에 달려있다. 5월 7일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벨기에 미 과학자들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SARS-CoV-2의 스파이크 단백질과 결합하는 중화 항체를 분리하는 데 성공했다. 미 식품의약국 FDA는 코비드-19 치료 목적의 렘데시비르의 긴급 사용을 허락했고 중감염병 전문가 중난산 영옥 옥스퍼드 연구팀, 미 제약업계도 빠르면 9월경 치료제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 코로나 위기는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상으로 2020년 5월 20일 민중민주당 밤 필리버스터 라이브 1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